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개정판에 나와 있는 우리 이제 한자의 쓰임 제일 마지막이에요. 우리 전에 있던 구판하고 개정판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구판에 없는 게 개정판에 몇 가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제일 마지막으로 한 게 적자고요. 이것이 이제 끝나고 나면은 이 교재 우리 이제 설 끝나고 나서는 이제 다시 처음부터 문법을 이 개정판으로 할 겁니다. 자, 적자 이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떤 뜻으로 쓰이는 것이 있는지. 자, 303페이지 보시면은 첫 번째는 맞다, 알맞다 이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. 맞다, 알맞다. 여러분들 이 적자 간체는 이렇게 씁니다. 간체는요. 자, 한번 맞다, 알맞다 하는 뜻으로 쓰는 거 한번 볼까요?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. 사지 특립독행 적, 어, 이, 이, 이 이랬잖아요. 자, 사, 지, 이게 특립이 독행이에요, 원래는. 자, 요거는 뭐뭐는 하는 주격이에요. 선비는 이때는 홀로예요. 홀로 특제, 홀로. 홀로 서서 홀로 간다. 이게 또 맹골이에요. 우리가 이제 이거 한번 잠깐만 또 특립독행. 이어서 나온 것이 특립독행하는 이 사자성어를 써요. 특립독행. 어떤 뜻인지 한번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. 이 교재 나온 대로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소신대로 나아가는 거, 또 독자적인 의견을 가지고 홀로 세상을 가는 거, 세속의 구애됨이 없이 자기 신용대로 행동하는 거, 이게 다 특립독행이에요. 그러니까 선비가 특립독행하는 거. 특립독행 뜻을 아셨죠? 선비는 특립독행하여, 그 다음에 적, 그 다음에 어, 이, 그 다음에 이, 이. 적하고는 써요. 뭐뭐에 맞게 하다. 또는 알맞게 하다. 이때는 뭐뭐에 맞게 하다. 의에 이건 뭐예요? 뭐말 뿐이다. 한정용에서 돼요. 의에 맞게 할 뿐이다. 뭐. 자, 다음 예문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
우건시 미덕 태고적 무의 적성, 그 다음에 이정 이랬어요. 자, 우. 자, 우. 이 간체는요, 모양이 완전히 달라져요. 우와, 여, and, 그 다음에 뭐 건이죠. 부지런함, 부지런하다, 부지런. 근심과 부지런함. 시, 이건 뭐 연계동사, 그죠? 뭐 시다 하는 연계동사죠, 그죠? 미덕, 아름다운 덕이다. 근심과 부지런함은 아름다운 미덕이다. 그러나, 그러나 하니까 어떻게 되면, 그러나 연, 이게 써도 되죠? 그러나 또 이 써도 되고요. 그러나, 태, 고. 태 이거는 지나치게. 그 다음에 고는 고생하다 보면 애쓰다, 힘쓰다, 적, 힘쓰면. 그 다음 무의, 요거는 무의 뭐뭐 할 수 없다. 그 다음에 이제 적성, 요건 뭐뭐에 맞다. 요거는 본성, 본성에 맞고. 그 다음에 이, 정, 요거는 이는 기쁘게 하다. 이 정은 이게 마음, 마음을 기쁘게 하다. 본성에 맞고, 그 다음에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없다. 이해되셨죠? 남이 작문할 적에 이자 쓰죠.
다음에는 우리 적이 가다. 우리 뭐 갈행 이렇게 행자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가다. 우리가 가다라 뜻을 이건 뭐 행도 가다가 돼요, 당연히. 그죠? 지금 어떻게 이 적도 지금 가다가 되고요. 지도 가다가 되고요. 그죠? 또요. 여도 가다가 되죠. 이런 또 가다는 뜻이 이런 거 아니죠. 자, 첫째 문 보겠습니다. 수우적의 강남 이랬어요. 적의 강남이죠. 요거는 따라가다. 친구를 따라가서, 친구를 따라 이 말이죠. 이렇게 친구를 따라가서 적은 이때 가다. 강남에 갔다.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이 말이죠. 그 다음에 이제 공자 적정 여제자 상실. 자, 공자 적 어디 갔습니까? 뭐뭐에 갔지요? 저그 정나라에 갔을 때, 그 다음에 여제자, 이거는 뭐뭐와 가, 제자들과, 복수도 되겠죠, 그죠? 단수 복수 다 되죠. 아무래도 제자들과 상, 실은 이때 일타 이래보다 찾지 못하다. 공자가 정나라에 갔을 때 제자들과 서로 찾지 못하였다. 찾지 못하다. 다음 내용은요. 범, 부, 불명, 그 다음에 적사실, 불감태. 이때는 그냥 무릇 이렇게 하면 좋아요. 우리 교재는 모든 이랬는데 무릇 이게 물론 모두 부산에 있어요. 모두 부산에 이렇게 물어 대체로 달이 생각하는데 부. 얘는 며느리들 꼭 며느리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 얘기인데 뭐 여자 부녀들 여자 부자 때문에 불명 며느리들은 그 며느리들 합시다. 며느리들 불명 명령하다 명령하지 않다 가라고 명령하지 않다. 불명적하다 가라고 명령하지 않다. 예, 어디로? 사실. 사실을 하면 사사로울 사자. 개인적인 방, 개인 방, 자기 방, 뭐 집도 돼요. 개인 집도 되고 자기 방으로, 개인 자기 방으로 가라고 불명 명령하지 않으면, 예, 그 다음 명령하지 않으면 하고 뭐 적하고 생략되어 있겠지. 그러면 그 다음에 불감퇴, 감히 불감퇴, 감히 물러나지 않는다. 자, 그 다음 304페이지 가겠습니다. 자, 예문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적인지도 일여 일 여지 초 종신 불계에서 적. 자, 이때 적은 지금 가다 가다 이랬는데 지금 요 나온 거는 시집가다. 이 가하고 같은 뜻이죠. 그렇죠? 적. 요때 이는요 남이에요. 요거는 남에게 시집, 말하면 시집 가는 뭐뭐 하는 도리. 남에게 시집 뭐뭐 하는 도리, 시집 가는 도리는 그와 이때는 한 번이라면 좋을 거예요. 한 번, 초자가 어려운데요. 혼례. 뭐 옛날에 이 초례라 이런 말을 쓰는데 옛날 결혼할 때 술로 신에게 제사 지내던 의식, 그게 초였어요. 그래서 이게 바뀌어가지고 지금 혼례.
그래서 이게 또 동사가 되면 지금 나는 간다. 원래 결혼하다. 전성동사가 돼가지고 결혼하다. 그와 한번 여지 그와 한번 그 다음에 결혼하면 이렇게 그죠? 종신 죽을 때까지. 그 다음에 불개 이건 고치다, 바꾸다. 바꾸지 않는 것이다. 예. 그 다음 예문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유부이 적타 수 만성지위 그 다음에 종불탈야 이래서 유부 남편이 뭐 하는데도 남편이 유 있는데도 적것 이때 타는 남이에요. 타인 남에게 가는 것. 예? 남에게 가는 일 가는 것은. 그다음 수 비록 수는 비록종 이랬어도 되죠. 그죠? 종도 수 비록 만성 만성지위 만성이 말을 수를 세는 사람 만성. 예. 만성 이건 천자의 자리죠. 천자 왕 제일 높은 천자. 제후는 천성이고요. 만성. 자, 만성의 지위라도 비록 뭐뭐라도 종 끝내 그 다음에 불탈. 탈은요 간체가 중간 그 세 주저 빼고 요거만 씁니다. 끝내 뺏지 못한다. 야, 이건 서술종유사. 끝내 뺏지 못한다. 이게 뭐예요? 남편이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이 가는 일은 비록 만성의 위험이라도, 그죠? 위험 뭐이라도, 그러니까 위험을 가지고도 뭐 위험이라도 끝내 빼앗지 못한다. 야, 뭐뭐 하지 못한다는 가만히 보면 또 뭐뭐 할 수 없고 또 비슷한 의미가 있죠, 그죠? 그래서 교재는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왔어요. 탈은 빼앗다고요. 빼앗다.
자, 그 다음에는 마침, 때마침. 아, 우리가 마침 고기 있더라, 뭐 할지, 때마침 고기 있더라, 때마침. 이런 뜻으로 적자가 쓰인 겁니다. 자, 한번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. 적, 유군계, 난탁, 정제 이랬어요. 마침, 때마침, 유군계, 닭개자 간체예요. 이럴 때 무리 닭이 있다. 이건 보니까 여러 마리 닭들이 있어. 어? 있어서 있어. 그 다음에 난 어지럽게 부사 탁 부리로 쪼다 쪼다 탁 어디에서 정제. 이것도 뜰정자고 이것도 뜰제자예요. 그럼 정제 이러면 그냥 뜰 이렇게 뜰에서 어지럽게 쪼다 쪼고 있었다 이러면 좋겠죠. 계속 손을 쪼고 있었다. 자, 그 다음에 예문 금, 적, 유지, 이, 기지, 시, 교지, 불시 이랬어요. 자, 이제 금, 그 다음 적, 때마침, 마침, 유지, 지혜가 있으면서, 지혜가 있으면서 기 속이다. 지. 요거는 속이다 기고 지하면 그를 속이다예요. 마침, 때마침, 마침, 지각이. 이때 지는 우리 교재는 지각이를 표현을 해놨어요. 지각. 이 사실을 분별하는 능력이에요. 이치나 도리를 능력. 지각 지자. 우리가 보면 뭐 지는 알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이해하다도 뜻도 있고요. 이 지가요. 이 지가. 그 다음 깨닫다라는 뜻도 있어요. 그죠? 깨달음이 있다. 뭐 욕하는 거, 뭐 하려고 하다, 하고자 하다, 뭐 하려고 하다. 때마침 지각이 있으려고 하는데 욕하는 게 생략된 것 같아요. 우리 교재상 번역해 놓은 거 보면은 이제 지각이 모두 이해함이 깨달음이 있으려고 하는데 그를 속이면 저기 생략돼 있어요. 속이면. 자, 시 시, 이건 지시대명사. 이것은 위에 거 교, 지불신. 자, 요거 봅니다. 교 A, B랑요. 교 A, B인데 첫 번째 A에게 B를 가르쳐 주다. 교가 어떻게 돼요? 사역동사로 쓰인 거예요. 그에게 불신을 가르쳐 주는 것이다. 이것은 두 번째 A로 하여금 B하게 하다. 미안합니다. 위에는 이게 교는 사역이 아니고 수여동사, 수여동사. 밑에 그 교는 사역동사예요. A로 하여금, 그로 하여금 B, 불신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. 두 가지 해석 다 가능합니다. 뭐 어느 걸 하실지 여러분 선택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첫 가지 해석을 마쳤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이 한문문법 뒤에 마지막에 있는데 한자의 쓰임 다 끝났어요. 그리고 이제 이 개정판으로서는 처음으로 다시 이 앞부터 시작합니다. 이미 우리 저 구판 갖고는 한 세 번을 했어요. 개정판 들어가면 네 번째 들어갑니다. 자, 설 잘 보내시고요. 설 끝나고 나서 개정판 첫 번부터 다시 공부하는 모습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예.